관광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고 여행을 하려면 호기심이 필요하며 모험을 하려면 똘끼가 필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생을 모험하는 캡틴 또라이입니다. 댕댕이 둘이랑 레이타고 장거리 차박 캠핑 여행기 그 마지막 편 신안 천사대교 완도 이야기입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 아침 목포의 찜질방에서 출발해 신안 천사대교 전망대 옆길로 내려가게 되면 적당히 별거 없는 노지가 하나 나옵니다. 모래사장에 돗자리 펴고 앉아서 적당히 아침 한 끼 먹고 갈게요. 우선 프라이팬을 꺼내서 목살 필라프를 한 그릇 빡! 추가로 짜장면도 한 그릇 딱! 갑자기 국물이 땡겨서 라면도 한 그릇 딱! 라면에 짝꿍 김치도 꺼내서 아삭아삭 딱! 아, 잘 먹었으니까 다 깔끔하게 뒷정리하고 출발할까요? 여기가 그 무지막지하게 길다는 천사대교.
막상 들어오긴 했는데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조용한 부둣가에서 애들 산책이나 시켜주다가 할아버지 할머니 얼굴 그려놓은 유명한 벽화는 정말 유명한 포토존인지 사진을 줄 서서 찍고 있길래 줄 서기 귀찮아서 패스하고 좀 더 들어가 보니까 비슷한 벽화들이 많이 나오는데 사람은 없네. 나는 그냥 무한의 다리나 가봐야겠다. 오, 저기 보이는 게 그 무한의 다리인가? 별거 없겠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들어가는 봅시다. 중간에 간식도 한번 주고 끝까지 와봤는데 뭐 예상한 대로 별건 없네. 얘들아 가자. 진짜 연관이 일도 없는데 왜 무한의 다리인 거지? 게다가 서해 뻘바다라 별 가능도 없고 차라리 통영이나 남해에 이런 게 있었으면은 여기보다는 좀 더 볼만할 텐데.
해수욕장이잖아.
응.
라! 그래도 여기까지 와봤으니까 뭐 구경이나 해본 걸로. 천사대교에서 나와 완도로 가는 길, 주유소에 들러 레이 밥을 먹이는데 삼백육십 킬로미터에 이십구 리터, 연비는 십이 킬로미터. 옳지 옳지, 연비 잘 나오네. 근데 얘들아, 우리 오늘 어디 갈까? 신안에서 완도로 달려와서 오늘의 야영지는 장보고 기념관 옆 주차장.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빈 공터. 캠핑여행 마지막 날 남은 고기 신나게 구워 먹고 따뜻하게 불멍도 쬐야 되는데 바람은 너무 심하게 불고 저 멀리 뭔가 야경이 이쁜 게 보이기는 하는데 그렇게 바람이 불더니 결국 비까지 내려서 날씨 보니까 내일까지 비 온다길래 그냥 다 철수하고 남은 장작만 다 태운 다음에 자러 갑니다. 얘들아 잘자! 잘 자요. 안녕. 내일 봐요. 다음날 아침 새벽 여섯 시에 눈을 떠서 주섬주섬 짐 정리하고 집으로 출발.
올라가는 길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기름을 넣는데 대략 삼백 킬로미터에 이십칠 리터, 연비는 십일 킬로미터.
집에 가자 얘들아.
휴게소에 들러 빈 물병을 챙겨간다. 쪼르르르르르르. 휴게소에서 군것질 안하고 물값 벌었네. 게이득. 사 박 오 일 만에 드디어 집 도착. 얘들아 수고했어.
나가자. 들어가. 집을 장난감으로 만들어놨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